하마터면 죽을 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붕이 런민기입니다. 터질 게 터졌습니다. 이거 보이세요? 매니폴드가 깨졌습니다. 이전에도 깨진 매니폴드를 살리겠다고 용접을 지지고 볶고 했는데 이게 또 터진 거죠. 행복할 수 없는 젠쿱 세계.
와, 진짜 난리네요.
와, 진짜 이게 너무 승질이 나니까 이제 그냥 열받아갖고 매니를 그냥 새 걸 내리게 되더라고요. 메인탱. 허허. 보통 매니를 새로 박스를 깐다는 거는 이 사람이 진짜 중증 환자에 들어선다는 말이 있던데. 오! 오! 이게 완전 신품 매니가 지금 일단 도착을 했고요. 일단 대충 막 까도 되죠?
네.
이야, 와, 죽인다. 거꾸로 매니, 이번에 또 새 매니가 이렇게 등장을 해줬다. 돈을 쓰면 돈 쓴 맛이라도 나야지.
원하셨던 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원하진 않았는데 이 상황까지 만들고 싶진 않았죠. 이 상황까지 만들고 싶진 않았죠.
제가 전에 얘기했던 건 이렇게.
배기 하우징.
그리고 안에 용접.
깔끔하게 작업이 완벽하게 돼 있는 배기 하우징까지 끼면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외기 자리네요.
맞습니다. 원래 이렇게 올라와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그러니까 저희가 왜 매니가 조져졌냐? 원래 있던 매니가 파이프가 이렇게 솟아있는 게 아니라 내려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거꾸로 매니잖아. 매니가 이렇게 타고 올라와. 그러면서 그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거네 하고 여기를 빠바바바방 치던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동강 하고 떼진 거지. 그냥 이런저런 거 다 생각해갖고 너무 짜증나서 새로 내렸습니다. 하여간 상태가 양호하지 않다. 굉장히 불량하다. 아이고, 다들 반갑습니다. 네, <clears throat> 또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는데 이런 화창하고 기분 좋은 날씨에 632 또 마탱이 가갖고 <laughs> 네, 수리 끝나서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때 분명 깔끔하게 정비 다 한 거 아니었냐, 매핑까지 해갖고 마력도 잘 나오지 않았냐, 그렇게 다들 판단을 하실 텐데 632 제로원에서 처음 점검 받을 때 그때 한번 고지 받았던 게 있어요. 그 wastegate 라인이 잘못돼 있다. 이거 이렇게 되면 부하 받아갖고 나중에 여기 또 크랙 날 거다. 근데 그 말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거랑 더불어서 오늘도 작업하는 것들이 추가적으로 있거든요. 오늘 어떤 작업들이 진행되는지는 저희와 함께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근데 그것만 하는 거 아니야. 오늘 좀 많이 준비해놨어, 형.
아, 그래?
보면 감동할 거야. 내가 진짜 기깔난 거 준비 하나 했거든? 이 젠쿱 탈 때마다 돈이라는 개념을 생각하는 순간 바로 현타가 세게 오더라고.
차값을 생각하면 안 돼.
일주일에 3번 정도 우울증 걸려. 그리고 2번 정도 치료가 돼.
안 좋은 거 아닌가?
그래도 그 탈 때만큼의 그 도파민은 확실하니까.
맞지, 맞지.
근데 너무 도파민 중독자가 된 것 같기도 해, 형.
근데 내 차도 지금 보면 알겠지만 수리할 게 남아있다.
어우, 뭐 이러니까 잘 보인다. 누가 낙서를 하고 왔네, 유리에?
일본 침몰이란 영화가 있어. 지금 거의 침몰되기 직전이다.
<laughs> 왜 일본 침몰인데 갑자기.
<laughs> 이거, 아이 뭐.
정치색 몰고 가지 마세요. 당신 친일파인 거 나 빼고 모든 구독자분들이 다 알아.
친일파라뇨.
복창해봐. 독도는 good.
우리 땅. 우리 땅은 어디?
<laughs> 저기요! 자, 하여간 또 도착을 해버린 산남로 63.
뭔가 벌써부터 다른데? 자, 632.
또 올라가 있지? <laughs> 근데 이번에는 뭐 허전하다, 그죠?
바퀴가 빠졌네?
바퀴가 빠졌죠? 왜 뺐을까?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활짝. 이게 누구 거게?
이게 원래 이게 새 거. 아니 근데 이거 약간 골드다.
빛을 없애면 딱 더 보일라나? 좀 더 음각으로 바꾸면은
오, 좀 되게 오묘한 골드? 잘 보인다, 잘 보인다.
골드와 브론즈를 좀 섞었어.
오,
새 거에서 타이어를 말지도 않은 상태에서 도색부터 갈겼어.
그치? 내가 알기로도 이게 이 색으로 나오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
맞아.
원래 gunmetal이랑 그리고 화이트 이렇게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 gunmetal. 내가 gunmetal을 사갖고 이렇게 만들어 버렸다. 지금 위에 보여?
오,
그리고 하이 그립을 샀다.
새 타이어다.
시즌 데뷔용.
생각보다 힘들다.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 쉽게 안 떼지네. 어? 뭐 달리다 보면 지워지겠지.
뭐? 원래 이렇게 스티커 붙여있는 게 깐지 아니야?
형 붙이고 다닐래? 86 해줄게 그럼.
어? 도?
<laughs> 고 이러네. <laughs> 내 젠쿱이 멀쩡했다는 전제하에 나는 원래 RPF1을 꽂고 싶었거든? 그게 내 워너비 디자인이기도 하고, 다만 내 워너비 계좌 상태가 되지는 못하더라.
신품으로 내기에는 조금 빡센 감이 없잖아 있어.
RPF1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그렇게 마탱이가 가있을 줄 몰랐지. 그리고 내린 김에 뭐가 보여? 비실한 브레이크 보이지?
원피.
그치?
젠쿱의 원피가 뭔 말이냐.
말도 안 되지. 얘도 지금 원피 비실비실하지?
와,
그래서 준비했다.
오?
부뽀피.
이야. 오. 브렘보. 그리고 그에 맞는 디스크까지.
오늘은 브레이크 휠타 하는 날이다. 오래 기다렸다, 오래 기다렸어. 여태껏 설거지만 한 거고 내가 가져와서 하고 싶었던 거를 이제 시작할 수 있는 단계가 된 거지.
그치? 이제 진짜로 달리려면 이게 정말 필요해.
기존 one piston 브레이크를 빼고 4피스톤을 달자니 리어 브레이크 쪽에 간섭이 있어 커팅 후 장착해줬습니다. 캘리퍼는 장착하기 전에 한번 닦아줬고요. 전면 디스크는 타공 디스크로 제동력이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드네요. 영롱한 브레이크 셋이 올라간 모습입니다.
야, 장착이 돼버렸다.
휀다만 갈면은 전부 다 끝나요.
아, 그래요?
갈 게 없는 차 다 갈아서. 멋지지?
근데 키 되게 크다.
나? 내가 당신을 내려다볼 수 있게 됐다고 드디어.
오.
<laughs>
<laughs>
쌤 매니폴드도 배기 하우징부터 wastegate까지 라인 다 짜였고 센서 들어갈 자리들만 뚫어주면 끝입니다.
산소 센서.
역시 정비 만능 떡디.
이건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이건 이제 배기 온도 게이지 센서를 꼽는 자리를 만드는 겁니다.
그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반딱반딱 라인도 의도했던 대로 잘 짜여 나왔습니다. 이제 장착해볼까요?
단열 작업이 다 됐네요.
겁나 따가워요.
여기도 묻어 있어요.
다 묻어있죠?
오, 보이시죠? 좋은 것들은 다 유해 물질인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몸에 안 좋은데 다 먹잖아요.
그럼 이번에 꽤 많은 지출을 했잖아.
매니 값에 공임에 브레이크, 휠타, 휠 도색까지 다 하면 딱 500 나올 듯?
1500?
그러니까 딱 1500 쿱이지. 휠타 지출이 좀 컸지. 이번에 입고하면서 알게 된 건데 배기 쪽 자바라도 터져 있어서 이참에 신품으로 넣어줬습니다. 점점 지출이 늘어가면서 머리가 아파지지만 이로써 출력이 세지 않으니 주행했을 때 만족도는 높아질 것 같아요. 헤드커버가 녹는 걸 방지해주는 방열판도 장착해주고요. 당연히 브레이크를 바꿨으니 브레이크 오일도 넣어주고 에어빼기도 해줘야겠죠. 이제 마무리 작업입니다.
드디어 휠이 올라가네요. 아, 완전 저스트다. 이야.
진짜 지린다.
아, 너무 이쁘다, 이거.
아, 역시 실패는 없었다.
어.
주행 느낌은 어떨까요? 호호. 와. 와. 행복해요. 이렇게 632가 1500쿱이 되었습니다. 차의 차값을 써버린 미친 젠쿱. 시즌에 준비한 기본적인 달리기 세팅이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632 빌드 컨텐츠는 계속됩니다. 그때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laughs> 그새 잊기 시작함.
야, 오, 약간 금색으로.